어, 브롤스타즈에 새로운 동영상이 올라왔어요. 그것은 바로 브롤스타즈 레스, 레트로폴리스라고 나와버렸습니다. 여기에 봅시다. 오, 아주 멋있는 액션으로 콜트가 호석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이 장면은 거기서 나온 거죠. 커뮤니티. 근데 커뮤니티가 제가 안 열려 있어가지고 무한부정. 네, 그것을 바랍니다. 가치야. 다이너마이크가 있어요. 다이너마이크 폭발이 왜 이렇게 세냐? 지금 브롤스타즈 마을에서 떠납니다. 불스라는 대로 들어가는데 머리 당기면서 포켓몬 보는 것처럼. Oh my 크로우. 불스라니까 불이 사장인 것 같은데 여기. 아니, 이거, 이거 몇 번 보는 게 아니라 이거 한 번, 첫 번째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몇 번째 보는 거예요. 아니, 그래서 콜트가 어, 불이 그렇게 센데 불이 왜 가니? 아, 여기 Welcome to Retropolis 포이스라 폴, 폴리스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. 아, 일단 볼 때는 이걸 몰라. 일단은 여기 어, 써있어. 아, 이거는 bounty 그런 거 써있네요. 저 여기 보시면 Boss in Fight, Brawl Ball, Heist, Brawl Ball, Special Event. 아, 여기 시즈 팩토리가 없는데요? 시즈 팩토리 왜 안 넣냐? 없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? 없어지는 거 같은데 내가 볼 때는. 아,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레트로폴리스라 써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일단 스토리를 일단 해보, 해보자면은 일단 그 불, 그리고 그런 애들이 브롤스타즈에선 아싸인 거야. 아싸예요. 근데 패션은, 아, 패션이래. 아무튼 아싸라 가지고 또 아닐 것 같은데, 아무튼 레트로폴리스에 옷을 만들어가지고 불이 사장이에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 크로우도 같이 있는데 거기에 또 시, 새로운, 새로운 신규 brawler가 등장합니다. 거기에서 잠깐만요. <coughs> 그래서 신기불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 잘 보면서 여기 불 마크가 있는 여기 자, 자동차가 있어요. 여기 자동차. 자동차가 있는데 불 옆에 자동차는 뭐, 이게 뭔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레트로 관련된 이 자동차도 뭔가 레트로 느낌이잖아요. 음. 콜트가 이제 주 인물이니까 콜트를 여기다 놓은 것 같은데, 아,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것을 발견해. 그래서 새로운 것 발견해가지고 새로운 모드 나와. 그거 한번 기대해보자. 제가 볼 때 쇼다운에서 새로운 맵 나오지 않을까요? 이런, 이런 바닥에다가 쇼다운 맵에 그 사막 같은 거밖에 없잖아요. 이런 바닥에다가 그런 거 있으면 재밌을 텐데 왜 이런 거 안 만들어지는 거지? 색깔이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? 아, 저 그래서 지금까지 깜깜 좋았습니다. 다, 다, 음, 다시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기는 걔가 없는데. 브롤스타즈 하면서 바뀔 것 같아요, 노래. 저는 진짜 이건 천팔백 년도 아니고 천구백팔십 년? 구백구십 년 그런 느낌인데 저 이제 천팔백 년 나오는 줄 알았어요. 진짜 옛날 천구백 년대 미니스커트 하길래 천구백 년 나오는 줄 알았지. 그래서 이거 남여치였습니다. 남바이야.